갑분싸 도전. 누구냐, 로이가 갑자기 도전했습니다. 자식, 내가 얼마나 강한지 모르고 덤볐군. 아이고, 잠깐만요. 아, 진짜. 잠시만요, 여러분들. 제가 책상 좀 갖고 올게요. 네, 여러분들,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제가 아주 예쁜 걸로 가져왔습니다. 로이 자식. 아, 잠깐만, 네가 왕자라서 하냐? 아파. 내가 봐주고 있잖아. 님들, 제 봐주고 있는 거 모르세요? 이제 그만 봐줘야겠다. 이걸 그냥 찔리려고. 진짜 타이밍 오십오십으로 내릴 거 아니야, 진짜. 너 가만 안 둔다, 이제. 내가 적당히 하라 그랬어. 에이, 이 정도면 말 듣겠지. 아무리 그래도 사람인데. 어, 엄마가, 어, 아빠가 지금 칼장난 하지 말라고 했는데, 이 어, 그냥 맴매를 해버리고. 그래서 우리 아들이 저 세상에 가서 하늘에 참전. 게이드! 돌려보내기로. 방제 기념일 뭐였지? 아! 이런 거 싫어. 제가 재밌는 거 알려드릴까요? 한 번도 안 했어, 통산장? 흠, 여러분들이 몰랐을 걸로 합니다. 통산정 바로 가자. 어, 내가 없는 것들도 있는데 여기서는 다 있고, 가는도 빼고, 캡틴 빼고, 제라슈드 사무스. 야이씨, 잠깐만.
나 혼자만 다 먹어야지. 게이드. 잠깐만. 저리가 임마. 아! 아까 왜 버렸지? 잠깐만요. 하여튼, 아, 진짜 정말. 타이밍 진짜. 요즘 애들 왜 이렇게 타이밍 잘 맞추냐. 아, 진짜. 내가 이거 먹었으니까 봐준다. 잠깐만, 와! 음, 안 돼. 빵야! 무적 개사기. 아, 잠깐만, 쟤 뭐야? 쟤가 먹었어? 왜 니가 먹냐? 기분 나쁘네. 응? 자식! 이건 솔직히 내가 먹어야 돼. 인정하지? 어, 그래, 양보 좋고, 양보 좋고, 궁 써버리고. 오예. 승리했지, 내가. 그렇지. 게이득. 여러분들. 예. 자, 여러분들. 도전자가 이제 잘만 하면 등장합니다. 안 등장할 수 있는 확률이 백, 백만 퍼센트를 틀리지 않았어. 잠깐만요. 스테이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밌는 거 만들자. 벽지 뭘로요? 이거?
우리 시청자분들이 고른 걸로 하겠습니다. 아, 신구라고 내가 고른 거예요. <laughs> 홀롤롤롤롤. 오케이. 자, 이렇게 보는 거고. 이 판에서 용암. 자, 요렇게, 어우, 어우, 아주 그냥, 어? 아주 그냥, 어? 야, 그냥 아주. 이게 배경이 선에 맞춰서 좀 맞춰줘라.